표준 원가 계산 제도를 채택하고 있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직접 노비 관련 자료를 줬습니다. 그래서 직접 작업 시간을 구하는 문제죠. 그리고 직접 작업 시간은 뭡니까? AQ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AQ를 구하는 거죠. 그리고 표준 임률을 줬어요. 표준 임률은 SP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실제 임률은 AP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표준 직접 작업 시간은 2000시간, 이것은 SQ가 되는 거죠. 그래서 능률 차이를 줬어요. 그러면 이제 표준 원가에 대한 틀을 여러분들이 그리시고, 결국 능률 차이는 B하고 C의 차이가 능률 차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SQ 곱하기 SP를 먼저 구할 수가 있어요. 2000시간 곱하기 얼마? 5,000원. 그러면 1,000만 원이 되는 거죠. 근데 능률 차이가 얼마라고 됐어요? 100만 원 해갖고 마이너스 100만 원 유리가 되는 거죠. 따라서 B-C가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에 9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근데 SP는 5,000원이죠. 결국 1800시간이 AQ를 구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표준원가를 구할 때는 AQ, AP, SQ, SP를 빨리 판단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표준원가 우리 계산 툴을 이용하시면 쉽게 답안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